비탄이 이루지 못한 소망에 대한 수동적 반응이라면 분노는 오히려 능동적 반응이다. 에바그리우스는 분노를 악령과 동일시할 수도 있다고 한다. 분노에서 사람이 다른 어떤 힘에 완전히 지배당할 수도 있다는 것을 분명히 본 것이다. 분노는 가장 격렬한 욕정이다. 자기가 상처를 준 사람에게 혹은 자신이 상처를 받았다고 믿는 그 사람에 대해 영혼의 민감한 부분이 흥분하는 것이다. 분노는 쉴 새 없이 사람의 영혼을 자극하고 무엇보다도 기도 시간에 의식 속으로 파고든다. 이때 그 사람은 자기에게 불의를 행한 사람의 얼굴을 눈앞에 떠올린다. 때로는 그런 일이 오랜 시간 지속되다 보면 원한으로 변하여 밤중에 나쁜 경험을 하는 원인이 되기도 한다. 대개는 그 때문에 식욕도 떨어지고 몸도 약해진다. 그런 사람은 안색이 창백해지고 꿈속에서 맹수나 무서운 짐승들의 공격을 당하는 장면으로 점점 더 큰 고통을 당하게 된다. 에바그리우스는 분노를 엄밀히 분석했다. 분노는 단지 공격만이 아니다. 무릇 공격은 적극적인 의미가 있다. 공격은 가까움과 거리감의 관계를 조정하고자 한다. 분노는 제어되지 못한 공격이다. 사람이 분명히 생각할 수 없게 되는 것이고 공격이 사람을 지배하게 되는 것이다. 분노는 기도하는 것을 방해할 뿐 아니라 식욕을 앗아갈 수 있고 무의식적인 것이 점점 더 나쁘게 스며들어 꿈을 꾸게 할 수도 있다. 분노는 사람을 병들게 한다. 분노 속에서 사람은 자기에게 상처를 준 사람에게 거리를 두지 않는다. 분노는 어디로나 따라다닐 만큼 큰 힘을 부린다. 기도 중에도 식사 중에도 꿈속에서도 어디에서라도 사람을 자유롭게 놓아주지 않는다. 마치 신들린 상태와 같다.
에바그리우스는 분노의 악령이 사람의 영혼을 잡아먹는다고 말한 바 있다. 오늘날 암이 종종 심리적 원인을 가지고 있다고 설명하는 심리학에서 이것이 확인되고 있다. 누군가가 끊임없이 모든 것을 속으로 곱씹다 보면 언젠가는 육신의 반응이 나타나고 육신이 그야말로 파먹히는 것이다.